좋았어 좋았어 좋았어. 왜 이리 많노? 야, 너무 많겠다. 이거 내 다 못 먹는데. 유튜브 친구 안녕, 난 비제이케이. 오늘의 먹방은 김밥 천국에서 우동이랑 치즈 라볶이랑 그리고 치즈 돈가스 먹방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치즈 돈가스니까 치즈가 굳기 전에 한, 한 입 할게요. 음, 맛있어 맛있어. 김밥 뭐 시켰냐고? 나는 김밥을 그냥 김밥을 제일 좋아하는데.
사 인분을 어떻게 먹냐는 그는 라면 네 개를 이 분 삼십 초 컷하지.
음, 야, 김밥천국 우동 맛있네. 그리고 라볶이. 제가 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음,
금가루 뿌려줘.
금가루 없는데? 아, 금가루 뿌려달라고? 아, 이것도 혹시 제가 서민인 척하면서 별풍선 뜬다고 먹는 건가요?
형 오늘은 얼싸 안 해줘. 케이 셀레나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막저 또저 다줘.
아, 오늘은 밥 좀 편하게 먹나 했다. 아이고, 셀레나님께서 식사시로게 고맙습니다. 아니, 근데 나는 이 식사시로게가 돈을 많이 버는 건 좋아요. 근데 뭐가 개빡치는지 알아요? 면 불고 이런 거 신경 일도 안 써. 근데 뭐가 짜증나냐? 음식을 천천히 먹을수록 소식하는 거 알죠? 흐름이라는 게 끊기면 많이 못 먹어서 그게 저는 제일 빡쳐요. 그건 이산정이라고요.
케이 땅콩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막저 또저 다줘.
음. 형, 근데 롤 전적 해명 좀 해봐. 어떻게 하면 그래? 몰라, 계열받는다 진짜. 저 지금 이십오 렙인가 그럴걸요? 근데 그 와중에 내가 게임에 한번 미치면 어떻게 되는지 내 팬들은 오래 본 사람들은 다 아니까. 케이야, 롤 적당히 해라. 너 그러다가 또 뿔리 신경 안 쓸라 그러지.
말파 딜량 봤나?
그런 사람도 있던데? 전 진짜 게임 하나에 미치면 하루 종일 하거든요. 웬일로 야채를 먹냐 그러는데 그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막 오일 샐러드 막 이런 거 시키잖아.
그나저나.
근데 샐러드는 이게 최고야. 마요네즈 케첩 좋아. 인정? 샐러드는 이거만한 샐러드가 없어. 나 사촌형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 뭔지 알아요? 시청자분들도 간식으로 좋아하는 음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생라면을 좋아한다거나 아니 뭘 좋아한다거나. 제 사촌형은 계란 있잖아요. 계란, 삶은 계란. 삶은 계란을 막 이렇게 부셔 부셔가지고 케찹이를 넣고 마요네즈를 넣고 그 두 개를 막 쓱까. 이거 쓱까가지고 먹으면 개맛있다던데. 근데 뭔가 나는 그게 보기가 안 좋아가지고 한 입도 안, 안 뺏어 먹어봤거든요.
그 진결이라는 판단은 네가 내린 거지? 아직은 진결 아니지. 진결은 진짜 사귀는 사이인데. 하나 확실한 거는 비즈니스가 아니에요. 네. 야, 근데 나 다 못 먹는다 그러고 다 먹었네? 나 떡은 별로 안 좋아해서 안 먹는 거.
구라치자 맛 어떡 좋은 나 좋아하잖아.
음, 이 먹는 떡 안 좋아해.